지난달 29일 아침 횡성 여성의용소방대원들은 평소 말벗 봉사차 들리던 80대 어르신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인기척이 없자 조심스레 문을 열고 들어갔고 거기엔 끙끙 앓고 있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새벽에 침대에서 떨어졌는데 평소 거동이 불편했던 데다 한쪽 팔이 몸에 깔리면서 꼼짝하지 못한 채 몇 시간을 그대로 있었던 겁니다. 전화기와 비상벨도 침대 위에 있어 도움을 청할 수 없었고 혈압약과 당뇨약도 제때 먹지 못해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아, 우리 엄마도 혼자 계신데 저러시면 어떨까 싶어서 좀 눈물 좀 나는 것 같았어요. 좀 참았는데 엄마 생각이 좀 많이 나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도 들고.
대원들이 할머니를 구한 건 우연이 아닙니다. 지역 시민사회 단체들은 반찬 나눔, 우유 배달, 이미용 서비스, 빨래 대행 등 갖가지 이유를 만들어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풀뿌리 돌봄을 계속해왔습니다. 멀리 떨어진 부모를 자주 들여다보지 못하는 자식들을 대신해 건강을 챙기고 잔소리도 마다하지 않으며 이웃을 살뜰히 챙겨온 겁니다.
왜 이렇게 부었어 여기가?
이거 병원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먼저 이러지 않았잖아. 이 정도 아니었는데.
예, 어.
아프면 가지만 아프지 않은데.
돌봄도 AI 로봇이 대신하는 시대가 왔다지만 취약계층을 위한 지역 시민사회단체의 풀뿌리 돌봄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직접 들여다보지 않으면 발견하기 어려운 사각지대가 늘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효과도 입증이 되고는 있지만 저희 복지관에서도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또 지원을 위한 이런 발굴단들을 교육하고 상시로 모니터링하면서 지역 안에서 지역 주민들이 지역 주민들을 돌볼 수 있는.
기술과 제도의 진보에도 이를 보완할 풀뿌리 돌봄을 가꾸려는 우리 사회의 노력이 계속돼야 하는 이유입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